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뽑기에 아주 특별한 상품을 발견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여기 안에 잘 안 보이시긴 할 텐데 이게 그 돈 뿌리는 기계거든요.
보이시나요? 그렇죠. <laughs> 맞아요.
근데 하필 딱 탑 앞에 있어가지고 약간 얘를 빼는데 고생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네네.
한번 도전을 해봐도 될 것 같아요. 또 꿀망이어가지고.
네, 맞습니다. 요 꿀망 뽑기 한번 탑 앞에 있는 걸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뭐 꿀망이니까 또 껴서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일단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거를 뽑기 위해 좀 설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이고, 밑에 거에 말하는 강아지 막 그런 건가 봐.
이상한 거 잡으려. 네, 야, 터치가 안 돼.
우리 터치가 안 된다.
터치가 안 돼요, 여러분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얘 왜 이래요?
저 가져가라고 하나 봐. 아이고, 옆으로 치웠네?
예.
옆으로 치우면 안 되는데.
아, 괜찮아. 뒤로 당기면 돼.
아이고.
이렇게 하면 되죠. 아무런 문제 없죠. 자, 요거 눈 마사지기.
문제 없는 척. 자파가 엄청 많네. 근데 밖이라 모기가 진짜 많다, 야. 끝나면 모기 엄청 물릴 것 같다.
모기와의 사투.
아, 근데 방금 힘 보니까 앞에 있는 것도 뺄 수 있을 것 같다, 뭔가.
네. 자, 해볼게요.
네. 향수 얘 꺼내고. 꺼내! 일로와!
오케이.
꺼냈고.
일단 여기 탑이 있어가지고 얘를 좀 옆으로 한 칸 움직여야 되거든요?
응? 아, 잘못 잡았다.
안 돼. 너 아니야.
아, 쟤 나왔다.
아, 이거 좀 애매하게 됐네.
아.
그러면, 자,
지금 약간 좀,
얘를 좀 옮길게요.
뭐 그래요.
아, 뽑으면 되잖아, 참.
그니까. 나 아까 그것도 뽑으면 됐는데 왜 안 뽑아가지고.
그러니까. 뽑으면 되네? 얘를 뽑아요. 뭘 뽑아?
아니, 아까 그냥.
강아지? 강아지 못 뽑은 상태였고, 너무 탑이 앞에 이제 애매하게 걸려서 요거를 뽑으면 되죠.
근데 가져가긴 하네.
잘 가져가.
여기 눈 치긴 한데.
자,
걸려, 걸려. 꿀망, 꿀망.
아, 꿀망이라 좀 걸리길 바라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 이거 좀 넓게 들어가긴 했는데 잘 본 것 같긴 하다.
응? 아, 이 놓는 몸이네.
당연히 놓는 법이긴 했는데 아까는 또 가져갔거든요?
아, 그래?
아닌가?
약간 좀 놓는 몸이라도 좀 약간 앞에서 잡으면 이거 괜찮아. 아, 놓는 몸이
여기 있는 걸 뽑아야겠다.
여기 있는 거? 그래야겠네. 여기 있는 거 뽑으면 되지. 자, 꽉 잡아 올리면 나올 것 같은데요.
잡아. 꽉 잡고 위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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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좋아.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지, 올라가지.
아, 탑은 좋다.
나이스.
저거 뽑아야겠다, 오빠.
뽑아야지.
더 이상 다른 쪽으로 빼면 안 될 것 같아.
물러설 데가 없다.
약간 앞쪽으로 운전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누르게 하다가 크게 돌아와야겠다.
오, 일단 괜찮아요.
좋습니다.
밀어줘! 나이스.
나이스.
뽑아, 이것도 뽑아.
이것도 뽑아.
<laughs> 좌파대전.
예. 다 뽑아. 좌파 다 뽑아.
차량용 CD 거치대? 힘 좋다, 힘 좋다, 힘 좋다, 힘 좋다.
안 돼, 안 돼. 이거.
얘를 뽑아야겠다. 아니면, 아닌가?
예? 또 될 것 같긴 한데.
그래. 뭐 그래요?
조금 애매하게 잡았어. 괜찮나?
올라가나?
올라만 가면 돼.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만 가면 돼.
오, 리터치 잘했다.
아, 아깝다.
다시 일로 왔네.
응.
잘 잡았다, 이거.
올라가라. 그렇지.
올라간다, 올라간다.
좋아, 좋았다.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와, 조심해야 된다, 이거.
앞으로 살살살 나와서, 네, 대각선으로 쑥.
아까처럼 밀어서.
아, 그래, 그러자.
하나 눌러버려.
출구 쪽에서 누르기.
누르기, 가가가가가가.
나이스. 좋아요.
오, 저거 뽑으면서 다른 것도 뽑으면 되겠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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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nice, nice, nice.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지?
살짝 운전해서 눌러버려.
운전해서?
근데 지게가 좀 넘어가야 누르기가 될 것 같긴 해.
네. 알겠어요. 누르기.
누르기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좋아. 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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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
타타타타타타.
아, 이게 안 되네.
아이고.
좋았는데. 다시 한 번 더. 아, 아우.
약간 빠져나오면서 아니면 운전해볼까?
아, 빠져 운전?
완전 살살 타면서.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날릴 것 같은데, 운전하다가.
저 하나가 제대로 꼈다, 지금.
아, 그래?
지금 누르기 해볼까?
누르기. 그렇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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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나이스.
누르기 잘했다.
오케이. 근데 얘를 뽑아야 되는데 이상한 거 다 뽑고 있네.
나중에 얘를 빼고 탑을 하나 넣어야지.
그래야지.
제가 탑으로 되게 좋네.
다시 얘 또.
<laughs> 다시 탑을 만드는 과정.
탑 만들어야 돼요, 다시.
와, 요거거든요, 여러분.
쟤 뽑는다고 지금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지. 오케이. 아, 아깝네.
탑이 안 만들어지네.
그러게, 좀 애매하다.
하나를 가져가야겠다.
얘를 가져가야 되나? 이거 나오나?
이거 무거울 것 같은데.
꿀망 사이에 걸려 있어가지고. 아, 안 나오네. 그러면 얘를 그냥 앞으로 일로 당겨야 되나?
아니면 얘를 좀 갖고 오고 그냥. 근데 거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닐까?
응?
아닌가?
뭐 그냥 뭐 꿀망 끼워버리지 뭐.
탑 좋다.
탑은 이제는 괜찮은 것 같은데.
해보자, 해보자.
근데 얘를 빼면 또 탑이 혹시 무너지지 않을까 약간의 걱정이.
안 무너졌어.
다행히 안 무너지네요.
와라, 와라.
앞으로 좀 끌고 와야 돼요. 힘들어.
그러게.
껴가지고 한 번에 나왔으면 좋겠다.
돈 뿌리는 기계 뽑기가 참 어렵네요.
그러게. 또 앞에 있는 거 저희가 원래 안 도전했던 그 위치 있어가지고 조금 더 약간 애를 먹고 있긴 한데 그래도 지금 맨 처음 원래 여기 있었던 것처럼 잘 나와 있잖아요.
네. 맞지.
다행히. 아니, 우리 쪽으로 와야 되는데.
요리조리 해야겠어. 아, 반대다.
아, 반대 방향.
꺼내지 마라잉. 오케이.
닝.
이건가 보네. 오케이.
꼈다. 꼈잖아, 꼈잖아.
뭐야?
아!
꼈어? 못 봤어.
어. 아, 꼈는데 언니가 리터치 해버렸네.
괜찮아. 그냥 뽑으면 돼요. <laughs>
잡아.
올라가자, 이제. 다른 게 올라가고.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좋다. 자, 이제 여기서 잘 끼워야 돼.
위치가 괜찮을라나? 걱정이다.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힘이랑 뭐 이런 거 봤을 때.
힘은 나쁘진 않아서 그게 괜찮긴 한데. 자, 그냥 구석구석 끼우고 있긴 한데.
아! 끼우고 싶었는데.
아이고, 너, 그냥,
에이, 일단 잡자, 한번.
아, 여기 약간 낄 뻔했는데.
아, 끼워야 돼, 끼워야 돼.
아휴,
그냥 잡으면 안 되고.
당연히 끼우면 좋겠지만. 집게가 하나 여기 엄청 뾰족하네, 여기. 딱 뾰족한 집게가 들어가긴 했다.
잘 들어갔다.
오오오, 운전, 운전.
좋다. 운전. 가자!
아, 조심해야 돼.
아! 안 돼, 안 돼. 됐다.
지금 누르기. 지금 앞으로 좀 더 갔다, 이거. 좀 더 갔다. 이상하게 조금씩 앞으로 가고 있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움직이면 나온다. 나이스.
됐다. Yes.
아, 이거 약간 인간 승리 느낌인데?
힘들게 뽑았네.
원래 여기 있던 거를 지금 뽑고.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까봐 저희가 빨리 상품을 들고 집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네.
자, 이 돈을 뽑는 기계를 저희가 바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좋아, 좋아.
짜란!
오, 이거 딱 슈프림 딱 총이네요.
그렇죠. 자, 요렇게 생긴 기계인데요.
요.
네, 건전지도 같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따로 안 사도 되네.
네, 그리고 돈도 있지만 저희는 진짜 돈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돈 꺼내야 돼요?
진짜 돈 준비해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오, 진짜 돈 일단 100만 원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오. 네.
진짜 돈입니다. 건전지를 넣고 3개를 넣으시고요. 건전지.
네.
오!
오, 들린다.
소리가 납니다.
자, 이게 돌아가지요. 자, 한번 돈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현금 투입!
현금 투입! 100만원 투입! 자, 여러분들 돈 나갑니다. 부자 되세요. 또또또또. 뭐야?
안 나가? 치워! 치워줘, 이거!